자, 그러면 계속 조사해보도록 하죠. 그러니 공적인 용도로 스킬을 사용할 때는 엘로이 씨에게 암호를 알려주는 겁니다. 돌아가는 시간에 해당하는 암호를, 암호를요. 암호? 방금 베니스라고 말한 게 그건가? 베니스는 오늘 다, 다섯 시 삼십 분에 해당한 암호입니다. 암호는 이 파일에 정리해놨어요. 오, 다섯 시 삼십 분 베니스, 다섯 시 삼십 분 미래, 다섯 시 삼십이 분 교차로. 일 분마다 암호가 변하는 거군. 이렇게 해서 엘로, 엘로이가 독단적으로 스킬을 사용한 상태를 예방하는 건가? 하지만 이 방법은 엘로이에게 암호를 알려주는 사람이 매일 분당 한 개, 총 천사백사십 개의 암호를 외워야 해. 당연히 오차는 있으면 안 되고. 그런 기행이 가능한 사람이 너 말고 몇 명이나 될까? 그래서 원래는 삼십 분 단위로, 삼십 분 단위로 변경되게 하려고 하는데 관리관님 일 분으로 바꾸라고 하더군요. 엘로이가 이 스킬, 이 시스템을 사용해서 악용해서 스킬을 계속 사용할 가능성을 우려하신 거군. 뭐 그분이 원하는 시스템이란 그런 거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만약에 사태는 발생하지 않게 하는 거지. 그래. 그리고 그건 테트라포드 프로젝트에도 마찬가지겠지. 관리관 본인의 의지 이외에 그 어떤 것도 관여할 수 없게 설계해야 할 거야. 역시 그걸 완성하기 위해선 현재 인원으로는 불가능해. 응? 뭐야, 또? 아, 근원! 어디, 아, 이런. 엘로이씨 어떤 시간대에서 오신 거죠? 하, 십 일 뒤 내가 이동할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을 되돌아봤지. 아쉽지만 근원은 이 분 뒤 암호입니다. 크, 아깝구만. 지금부터 십오 일 이내에는 스킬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차 범위인 이 분 동안 암호를 말해도 무료가 되지 않으니, 무효가 되지 않으니 주의해, 주의해주세요. 혹시라도 실수하면... 아, 물론 알고 있다네. 허, 실수한 건 난데 왜 자네가 기죽고 그래. 다 이해하니까 걱정하지 말게나, 브로. 네. 십 일이라니 갑자기 시간을 훌쩍 뛰어넘군. 너무 서두른 거 아닌가? 아니요, 어중간하게 실패하는 것보단 이게 나아요. 엘로이씨가 특별한 말을 안 했다는 건 시간을 되돌리지 못하는 십오 일 중 적어도 십 일 동안은 위험한 사건이 없었다는 뜻이겠죠. 그렇군. 애매하게 오 일을 되돌리다가 실패하면 십 일 동안 위험한 사건이 일어나도 스킬을 사용하지 못해. 아니, 정확하게는 스킬을 사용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모로 엘로이가 신경독에 죽는다 이거군. 네. 하지만 오 일의 공백도 여전히 위협적이에요. 엘로이 씨의 사용 제한 기간을 십 일로 줄여달라고 해야겠어요. 그건 내가 그분께 전달하지. 넌 이제 갈 시간이야. 이 실험도 지금부터 하는 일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거겠지. 즉, 이 시간을 뒤로 돌리는 거를 모로 엘로이는 그냥 지금까지 가둬놓고 모로 엘로이가 그냥 주기적으로 스킬을 쓰게만 하고 있었는데 노트릭이 관여함으로써 이 스킬을 약간 좀 공적인 일에 사용하게 되는 거죠. 하필이면 노아인 더그가 여기 있으니, 아, 베리핀, 사이아 베리핀도 여기에 있죠. 그렇게 노려보지 않아도 안다고요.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나는 방금 엘로이 씨를 도구처럼 다뤘다. 쓰다 고장나면 어쩔 수 없는 그런 도구처럼. 신경독에 죽어도 어쩔 수 없다는 듯이. 다 이해한다. 엘로이 씨는 항상 그렇게 말하지. 그건 거짓말이 아닐 것이다. 나의 죄책감의 무게를 덜어내도 되는 거겠지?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한 행동의 의미가 변하는 건 아니야. 언제나 그래왔어. 지금부터 내가 하려는 행동도 분명. 아! 탐정형, 어서오세요. 노아 등급은 목에 적을 차고 사는 건. 아, 더그랑 더그도 차고 있었나? 아, 아니, 모로엘로이랑 사이아베리핀도. 더그, 착하게 잘 있었나요? 네. 방금 이만큼 두꺼운 책을 읽었는데요. 여기 그림 그린 것 좀 보세요. 오, 이건 나무예요. 그리고 케이크 맛있었어요. 좋았겠네요. 그런데 이번에 읽은 책들은 별로 재미없었어요. 좋아하는 선생님이 쓴 책인데. 또 책 이야기로 돌아왔나? 이 갈피 없는 이야기도 슬슬 익숙해질 것 같아. 책이 재미없는 것 당연하겠지. 폭력적이거나 자극적인 내용은, 자극적인 내용은 모두 검열되었으니. 형아가 들려준 이야기가 더 재밌어요. 오늘은 무슨 사건을 해결하셨나요? 좋아요. 오늘 들어줄 이야기는 도난 사건입니다. 예? 또요? 살인사건이 재미있는데. 더그? 아! 제가 저번에 뭐라고 했죠? 살인은 실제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요. 예, 살인사건은 매우 슬픈 일이에요. 죽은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다시는 만날 수 없으니까요. 제가 죽으면 먼, 저는 먼저 하늘나라로 가겠죠. 그럼 더그가 하늘나라로 오기 전까지 다시 만날 수 없어요. 그건 싫어요. 그렇죠? 그러니 살인사건은 실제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살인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도 떠올리는 것도 나쁜 짓이에요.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살인이란 나쁜 사람들의 상상 속에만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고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이니까요. 더그가 바깥 세상에 나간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여기, 여기에만 있을 거고. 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지금부터 착한 아이가 되면 되니까요. 더그는 노력하고 있어요. 헤헤. 웃는다. 아무런 잘못 없는 아이가 더 노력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자기 생각을 제한한다는 말을 듣고 웃는다. 그리고 난 그 웃음을 보고 안심한다. 눈앞의 아이가 불가의 폭탄이라도 되는 것처럼. 게다가 오늘 사건은 그냥 도난 사건이 아니에요. 와, 왕가의 대대로 내려온 보석이 도난당했었거든요. 와, 그걸 형아가 되찾아준 건가요? 글쎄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이 나의 새로운 일정이다. 잊지도 않았던 사건을 영웅담이라도 되는 양 떠들고 만들어진 교훈을 진리라도 된 것처럼 교육한다. 그것도 내가 잡아넣은 어린아이에게. 그때 진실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말해놓고선 지금의 나는 거짓에 기대어 살고 있다. 지금 손이 닿는 거리에 그 사람이 서 있다고 해도 나는 자신이 틀렸다고 인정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해. 이곳에 올 때마다 반장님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절실히 공감하게 된다. 지금 이 세상에는 거짓이 정답이니까.
좋아, 준비는 이 정도면 되겠군. 명탐정락 피오, 어서와라. 상태를 보니 사건은 제대로 해결하고 모양이군. 아니 아니, 아무래도 난 대기만성의 인재인 것 같아. 그동안 나는 번데기 속에 단백질 덩어리와 다름이 없었던 거지. 하지만 용의자인 학생이 석고상에 관해 이야기하자마자 떠올라버린 거야. 피해자의 신발에 남아있던 흰 가루의 정체가. 아까 차에서 노트가 충고한 내용대로야. 진실은 단 하나? 아, 이제 짐은 다 정리했어? 그래, 떠날 준비는 끝났어. 그렇구나. 뭐 여기 일은 걱정하지 마. 내 회색 뇌세포가 눈을 뜨기 시작했으니까. 그렇게 자신 있는 모습을 보니 나도 마음이 놓이네. 오히려 걱정인 건 노트 말이야? 그래, 최근에 조급해 보여서 말이지. 지치지 않을까 걱정이야. 어떻게든 안심시켜주고 싶었는데 부족했던 모양이야. 나한텐 벅차더군. 당연해. 그 고집불통하게 제대로 조언해줄 수 있는 건 한 사람밖에 없지. 알고는 있지만 그 사람은 이제... 아, 똑똑 실례합니다. 어? 뭐야, 프리안해? 웬일? 거 그렇게 차갑게 굴지도 마라. 이제 다시 한 배를 탄 동료잖아. 아, 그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그 배에 타 있었는데 이 년 동안 나만 몰랐지. 금. 너무 그러지 마. 여기 선물도 갖고 왔어. 선물? 판도리아 레드핀즈에 관한 정보. 힘들었다니까? 대체 어떻게 한 건지 우리 스킬로는 찾을 수도 없는 경로로 도망쳤어. 결국 발로 뛰어 찾아서 겨우 실마리를 잡은 거야. 너희의 전방장은, 전 반장은 찰스턴 항구로 향하는 배를 탔어. 벌써 이십 일 전의 일이지만. 도시라고는 해도 그쪽엔 관리국 지부가 거의 없으니 찾으려면 한참 걸리겠지. 역시 관리국 짬은 무시 못한다니까. 응? 왜 그래? 어쩌지? 노트한테 말하는 게 좋나? 지금 노트가 파니를 만난다면 또 이전과 같은 일을 반복할 필요는 없잖냐. 게다가 어차피 숨길 수 있을 리가 없어. 아, 그렇지. 왜 그래? 케이스하고 레드핀즈 사이에 뭔가 있었어? 뭐야, 설마 진짜? 이야, 그 꼬맹이 보이는 거하고는 다르게 선수네. 아, 그래서 북아메리카 쪽 항로를 찾아보라고 조언한 거구나. 뭐라고? 케이스가 나한테 그랬거든. 반장님은 어떤 의미가 있는 장소로 도망쳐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자기 고향이 뉴멕시코니까 그쪽 항로를 찾아보라고. 노트가? 혹시라도 찾으면 과격한 행동은 자제해달라고 하던데. 그런데 내가 정말 찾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진 않더라. 괘씸한 녀석. 하, 괜한 걱정을 한 건가? 아무래도 우리의 새로운 반장은 어느 쪽도 적당히 할 생각이 없는 모양이야. 끝났나? 아, 관장님 기다려주신, 과장님 기다려주신 건가요? 네가 없으니 페테나도 브리안도 음식을 앞에 두고 앉아만 있잖아. 나까지 굶어 죽을 것 같아서 데리러 온 거야. 그렇군요. 그럼 빨리 출발하죠. 더그의 일 계속할 생각이냐? 전에도 말했지만 너 말고도 그 일에 적합한 인재는 많아. 그만두고 싶으면 언제든지. 그럼에도 관리관은 이 일을 제게 맡겼죠. 이건 아마도 제 신념을 꺾기 위한 일입니다.
자신이 가둔 아이에게 거짓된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안일함을 깨달으라는 의미. 그렇게 진실이 좋다면 어디 한번 더그에게 진실을 말해보라는 그런 의미. 앞뒤 가리지 않고 진실을 쫓는 저의 성향은 그 사람에게 위험 요소로밖에 안 보일 테니까요. 이해가 안 되는군. 알면서 왜 계속하는 거지? 더그와 마주하면 마주하는 걸 그만둘 수 있겠죠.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반장님과의 만남을 미뤄둘 수도 있겠죠. 눈을 가려도 발이 닿는 곳으로 나아가는 건 가능하겠죠. 하지만 길을 바꾸는 것도 자신을 바꾸는 것도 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제겐 더 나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너 하나만 바뀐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 세상을 바꿔야죠, 우리가. 뭐 이렇게 되면 결국 관리관님의 의도대로 되는 거니까 조금 분하지만요. 진짜 갑자기 큰 스케일 큰 소리 좀 하지마. 난 소시민적인 사람이라고. 그래도 과장님은 제가 아는 수사과장 중에선 최고인걸요? 두 명밖에 없는데 비교 대상을 생각하면 전혀 기쁘지 않군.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지. 그러죠. 메뉴는 뭔가요? 청어가 들어간 파이랑 초콜릿 가지크림. 이거 둘 다 실제로 음, 있는 음식인 거 알아요, 여러분들? 지어 이거 작 이거 뭐지? 글 쓰신 분 제작자분들이 지어낸 게 아니라 이거 둘 다 실제로 있는 음식이에요. 청어 파이는 보셨을 텐데 초콜릿 가지조림 이것도 실제로 있는 음, 음식입니다. 나중에 한번 검색해보세요. 아, 지금 검색해보세요. 지금 검색해보세요. 진짜로 있는 음식이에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왜죠? 어떤 놈이 튀김이나 인도 음식이 아닌 걸 먹고 싶다고 해서 말이야. 농담이죠? 진실을 받아들여라, 반장. 프랑스 음식이나 이탈리아 음식으로 해줘, 적어도. 이상으로 보고를 마칩니다. 코카서스 브리안은 방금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런가? 잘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혼자선 쉽지 않겠지만. 다수로 움직인 건 너무 눈에 띄어 움직임이 제한돼 탐색에 적합한 능력을 가진 브리안 한 명에게 맡기는 게 효과적이야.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선 더 많은 소재가 필요하지만 노트릭이 다윗으로서 가진 능력은 연산 능력에 한정돼 새로운 정보를 찾는 능력은 없지. 그 역할에 적합한 새로운 다윗이 절실히 필요해. 알겠지? 괜히 이상한 사건에 휘말리지 마. 네 임무는 사람 찾는 거니까. 내가 그렇게 미덥지 않은 사람이었나? 너 공항에서 비행기 타려고 줄 서는데 길 잃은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면 어떨, 어쩔 거야? 도와주겠지? 거봐! 그거 보라고. 방금 거짓말이라도 해야 했던 거잖아. 하지만 그 사람도 중요한 일정이 있을지 모르니 참아! 그런 식으로 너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거라고. 그리고 다윗인지 뭔지 찾아서 빨리 돌아오라고. 알겠다. 응, 약속하지. 이곳에 와서 깨달은 것 중 하나는 세상 위의 진짜 모습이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엉망이라는 거다. 그리고 그건 만화 현상 때문만은 아니야. 스테퍼가 없어도 차별은 존재하며 스킬이 없어도 불행한 사람은 넘쳐난다. 만화 현상이 없어져도 세상은 부조리하고 엉망이겠지.
하지만 만화 현상이 존재하는 한, 노아가 존재하는 한 나는 거짓말을 계속할 수밖에 없다. 반장님을 마주할 수 없다. 이 모든 게 잘못된 세상 때문이라면 반장님에게 손을 내밀 수 있도록 나는 한 번 정도 세상을 바꿔야겠어. 그러니 조금은 기다려주실 수 있겠죠? 제가 만화를 없앨 때까지. 멈춰선 게 아니에요. 아주 조금 준비가 필요할 뿐이니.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당신에게 다가갈 테니까. End. To be continue. 이제 차기작인 스테퍼 리본이랑 스토리가 이어지는지 모르겠는데 같은 세계관 작품이긴 하니까 직접적이긴 아니더라도 이어질 것 같긴 해요. 이건 이 크레딧은 엔딩 특전인가? 엔딩 특전이네요. 자, 그러면 어, 원래는 스테퍼 케이스를 다 하고 나서 느낀 느낌을 더 말씀드려야 했었는데 너무 약간 시간이라든가 그런 걸 생각하느라 제가 그때 잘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스테퍼 케이스를 느낀 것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걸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케이스 원부터요. 어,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스테퍼 케이스는 정말 박자 박자 박자를 잘 맞췄어요. 추리도 재밌었고 캐릭터들도 매력이 있고 그 캐릭터들이 하는 시, 캐릭터들을 뭐지? 연기해준 스토리? 이것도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근데 추리 게임을 많이 해서 마지막까지 생각한 건 케이스 파이브쯤 가면 이 팀원들 중 한 명 정도는 죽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수사과장이 죽을 줄은 몰랐네요. 아마 전 그때는 판도리아 레드핀즈나 브리안이 죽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다행히 죽진 않았는데 아무튼 존재하진 않게 됐네요. 두 번째로 노트릭 케이스. 어, 이 게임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를 여자랑 남자 캐릭터로 구분을 해주라고 한다면 남자 쪽은 노트릭을 뽑을 것 같네요. 아니면 존 메단이나, 아, 존 메단이 아니죠. 그 메단 중에서도 형, 형, 형 쪽? 이 두 명이 그나마 마음에 드네요. 처음에 무슨 능력이 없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숨겨진 능력이 있는 게 아닐까 했는데 숨겨진 능력이 있던 것도 맞고, 어, 숨겨진 능력이 내가 추리를 하는 거였구나. 머릿속에 추리 요정이 있어서 추리를 해줌. 그것도 있는데 오른쪽 아래에 있는 힌트를 누르는 게 사실 숨겨진 능력이 아닐까 했는데 아니었네요. 미래 예지? 힌트를 눌러서 미래를 예지할 수 있음.
아무튼 근데 그 마지막까지 에필로그까지 본 다음에 느낀 건데 목표가 너무 크고 노트릭 자체가 무리를 많이 하네요. 뭐 앞으로의 스토리라든가 그런 걸 아는 건 아닌데 에, 짐작적으로만 하자면 그렇게 좋게 되진 않을 것 같네요. 지금 노트릭이 하고 있는 일이. 앞으로도 테트라포드 프로젝트가 계속 나오게 된다면 한 번 정도는 뭐 좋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너무 극단적이고 본인이 멈추는 법을 모르네요. 그리고 주변에 멈춰줄 사람이 아마 판도리아 레드핀즈가 없으니까 브리안처럼 중간중간 환기해줄 수 있는 인물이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인물도 없네요. 아, 요주의, 요주의입니다. 앞으로는 좀 요주의해야 되겠어요. 더 이상 노트릭이 주인공이 아닌 것 같으니까 그 다음 작품부터는 스테퍼리본도 아마 그 다른 사람이 주인공이었던 것 같고 일단 요주의 인물로 생각을 해놓겠습니다. 아, 여자, 여자 캐릭터 중에 가장 누가 좋냐라고 한다면 테나 헤르베누스. 자드베링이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어서 여자라고 확인을 했으니 자드베링이겠네요. 근데 자드베링 저기 스위치에 와서 성우분이 생기셨던데 성우분이 생길 만큼 비중이 있었었나 싶기도 해요. 그런가? 이건 좀 다음에 얘기할게요. 일단 테나 헤르베누스 콜트 등급이라고 해서 전 사실 진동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어서 콜트 등급인 건가 했는데 그건 아니고 추적 능력이 매우 좋아졌네요, 당시에는. 그리고 약간 뭐지? 저, 전 테나가 이러 웃고 있을 때보단 눈이 죽었을 때가 더 좋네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수사과에서도 제일 적극적인 사람인 것 같아서 어, 만약 제가 여기서 수사과로 이 네 명이 있는데 찾아가라고 한다면 맨 처음으로 아마 테나한테 찾아가지 않을까요? 가장 겉보기에는 믿음직해 보이네요, 경찰로서. 결국 해결은 브리안이 해줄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아니, 브리안이나 노트릭이 해주겠죠. 어, 그리고 제가 이 게임 하면서 석사님은 무슨 능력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요, 그런 내가 이 게임을 하면 무슨 능력을 가지고 싶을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나인백 능력이 가장 범용성이 좋지 않나요? 순간이동. 더군다나 그 하는 거 보면 본인 자체도 가능했던 것 같은데 순간이동하는 거 아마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동물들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 나인백 능력 정도라면 저기 그 어디 상하차 알바 뛰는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그게 적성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테나 헤베누스. 세 번째 코카서스 브리안 보위 등급. 나이프가 그려져 있었지 뭐 그런 엄청 위험한 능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많이 고생을 했던 사건이죠. 도대체 이게 뭘까 하고. 이 편 때는 알기가 쉬웠거든요. 그 진짜 범인은 켄드릭 콕스구나 라는 생각이 머리에 계속 있었어요. 그 빙의형 동물조종 포유류니까 사람도 포유류로 처-, 처지니까 그 다른 엔딩을 보는 게 어렵지 않았는데 케이스 쓰리 때는 전혀 몰랐어요. 무슨 엔딩인지. 자드베링만 잡고 왜 사건을, 사건은 다 못 해결했었는데 창고였다는 거는 엄청난 반전이네요. 이 스태프들 중에 하나 가지라고 한다면 어, 딱히 별로 가지고 싶진 않은데 창고? 그나마 <laughs> 쓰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창고, 창고로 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창고가 여기서도 처음에 언급했, 여기서도 계속 언급했었듯이 사람이 이 중간에 끼는 정도로는 너무 그 빈 공간이 많아서 잘릴 수가 없다고. 그런데 그 보호복을 입고 들어갔기에 잘린 거니까 실제로 이 창고는 그렇게까지 위험한 스테, 그 위험한 스태프는 아니죠. 위험하긴 한데 사실상 즉사를 시켜버리니까 즉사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어렵죠. 문이 전부 다 닫혀 있고 그냥 하나만 열어놔도 되는 거니까 문이 전부 다 닫혀 있고 내가 보호복 같은 걸 입거나 아니면 뭐 매트리스에 들어가 있거나 그 상태로 문 사이에 낑기거나 창문 사이에 낑긴다가 조건이니까 그 창고 가지고 죽긴 힘들 것 같네요. 사물과가 처리한 줄 알았는데 사물과가 처리한 게 아닌가 보네요. 창고를 그냥 허물었다는 걸 보면. 예, 사물과 이야기도 재밌을 것 같아요. 나중에 외전 같은 거 나오면 재밌을 것 같네요. 그리고 브리안. 브리안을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 닮은 사람을 알고 있어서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는 성격이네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이러 닮은 사람을 제가 잘 압니다. 그냥 도와주면 기분이 좋잖아요. 뭐 해달라고 하면 뭐 해주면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 거예요. 자, 판도리아 레드핀즈. 제가 이거 보고 판도리아 레드핀즈 능력이 좀 더 어려운 능력이구나 했어요. 판도리아 레드핀즈 머리 아래쪽에 저 에스티엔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근데 그냥 기억 읽는 거라면 사실상 브리안이랑 똑같으니까 보이 정도로 돼야 되는데 왜 에스티엔일까 했어요. 아, 사람도 가능하구나 이거. 사람한테도 가능한데 본인이 안 하고 있는 거구나. 만약 사람이 안 되고 사물 한정이었으면 이게 브리안이랑 능력이 크게 차이가 안 났을 것 같은데 저 등급 판정이 사람도 읽으니까 에스티엔죠. 이거 판도리아 레드핀즈가 보통 다른 사람들한테 크게 관심이 없고 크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건가. 아무튼 레드핀즈가 이걸 악용하지 않아서 그렇지 악용한다고 하면 매우 악용되는 능력이죠. 그런 거 가능해요. 그 길거리에 전 봐준다면서 손 만지고 그 사람, 그 사람한테 약간 정보 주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게 매우 쉬운 능력일 거예요. 다 알고 있잖아요, 내 과거를. 근데 레드핀즈는 그런 식으로 능력을 쓰진 않았죠. 그래서 관리국에서 위험 등급 에스티엔을 하는 것 같아요. 기억, 상대가 무슨 기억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가스라이팅이나 범죄가 쉽게 가능하니까. 예시를 들어 저기 은행장 손 만져서 은행, <laughs> 은행 비밀번호를 읽어내면 그다음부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런 식의 능력 활용이 가능하죠. 파니도 괜찮았겠는데 전 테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언젠가. <laughs> 스테퍼리본이랑 다이스 이터 아마 지금 에피소드 이 편까지 나왔었죠, 지금 시점에서. 그 사이에 한 번 정도는 더 나올 것 같은데요. 레드핀즈 능력은 정말 좋은 편인데다가 레드핀즈 본인이 그 관리국이 찾을 수도 없을 정도라면 그냥 소극적이나마 계속 행동하는 게 가능할 테니까 자주 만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만화현상 관리국 수사과였습니다. 브리안도 나오겠네요. 대신 테나랑 노트릭이랑 저기 메단은 좀 출장이 힘들지 않을까. 아무래도 메단이랑 노트릭만으로 저기 사건을 전부 다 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레드핀즈랑 브리안은 언젠가 만날 것 같아요. 기억해둬야겠네요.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스테퍼 케이스를 하면서 느꼈던 캐릭터들에 대한 감상이었고, 스토리도 비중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단순히 제가 수사만 하는 수사, 수사관 아니에요. 수사관이 아니라 그 단계 단계 단계를 거치면서 아, 더 큰 비밀에 접근하게 되고 더 큰 사건들에 접근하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케이스 파이브에서 일이 부정적으로 될 수 있었지만 에필로그까지 다 확인을 하면 결국 노트릭, 즉 플레이어가 열심히 해서 일들이 다 해결됐다는 걸, 잘 해결됐다는 걸 보여줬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네요. 좋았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판도리아 레드핀즈랑 코카서스 브리안은 기억해놔야겠습니다. 관리관? 관리관도 기억해놔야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좋은 역해 하나, 좋은 역해랑 남캐 하나씩만 더 추가해도 돼요? 어, 여기 모로엘로이 마음에 들고, 어, 신기, 성격이 매우 시원시원하네요. 성격이 매우 시원시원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능력도 사실 사이아베리핀이나 더그는 좀 <laughs> 그런데 모로엘로이는 오직 본인만이 타겟이니까 예, 친구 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 엠씨? 마리? 마리라는 여자였죠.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마음에 들었어요. 중간 관리직의 비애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 그런 게 있습니다. 존 메다는 너무 잠시 나와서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laughs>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런 거죠. 그 뭐지? 케이스가 레드핀즈를 계속 찾는 건 이 느낌 분명 사랑이다 하는 느낌이죠. 근데 레드핀즈도 저 레드핀즈의 긍정적인 성격은 그냥 존 메단을 흉내내는 거나 다름이 없었고, 노트릭은 본인의 감정이라든가 그런 거에 많이 뭐죠? 감정을 밝힌다든가 상대의 감정이라든가 그런 거에 약간 좀 둔감한 편이니까 이 사랑이 어떻게 끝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느낌 분명 사랑이다. 이렇게, 이렇게 판도리아 레드핀즈가 도망치고 그거를 노트릭이 최대한 찾아. 여기에 어느 노래 가사가 생각이 나네요. 세상의 사람들은 그런 걸 사랑이라고 부른다고. 예, 아무튼 스테퍼 케이스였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스토리를 알고 해도 저기 닌텐도 스위치에 성우분들이 추가돼서 새로 나왔으니까 제 목소리, 제 약간 비성우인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약간 말도 좀 더듬는 저보다는 저기 성우들, 성우들이 굉장히 잘 해주신, 잘 더빙? 더빙 해주신 닌텐도 스위치판도 있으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스테퍼 리본도 합본이에요. 아, 아무튼 그럼 다음에는 스테퍼 리본으로 만나뵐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스테퍼 케이스였습니다.